자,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트란지아 알루미늄 반합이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포장되어서 옵니다. 박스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. 뭐 스몰 사이즈로 아마 되어 있으니까 좀 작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좀 혼자 솔로 캠핑하기에는 딱 좋은 아주 적당한 사이즈 같고요. 음, 이게 처음에는 이 손잡이가 분리가 돼서 오는데, 어, 뭐 끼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굉장히 간편하고, 지금 제가 껴봤는데 약간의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음, 좀 아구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될까요? 지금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이 뚜껑 면이 조금은 날카롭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마찬가지로 뭐 사용하는데 좀 뭐 큰 주의만 한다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티가 굉장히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. 한 그래도 일 티 정도? 어, 영, 일 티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뭐 좀 약간의 물이 힘을 좀 과하게 주면은 이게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또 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음, 굉장히, 굉장히 얇아요. 어, 두께가 굉장히 얇고, 뭐 조리하는 데는 당연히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약간의 그 아마 세척하면서 남았던 그런 음, 자국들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이건 아마 뭐 지금 처음 개봉했기 때문에 이제 닦아서 사용해야 되리라 생각됩니다. 요걸로 찜 해먹을 수 있는 조리기구 하나도 없어서, 어, 구매를 한 건데, 아, 지금 이렇게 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찜을 할 수 어, 하기 위한 그 받침대, 찜기, 찜 받침대, 이게, 이게 이제 필수인데요. 이게 저는 이게 순정인 줄 알았는데 같은 트란지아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니네요. 탑앤탑 거고요. 국산이죠. 어, 근데 오히려 얘가 더 마무리가 더 좋아요. 지금 이렇게 만져봤는데 그 마감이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재질이나 이런 촉감이나 이런 것들도 생각 외로 뭐 좀 저렴하긴 하겠지만은 음, 굉장히 마감이 나쁘진 않고요. 그리고 잘 휘지도 않아요. 예. 강도도 좀 좋습니다. 예. 솔직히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좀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진짜 기성품처럼, 아니 아니요, 얘 꼭 같이 얘가 트란지아에서 나온 것처럼 아주 사이즈가 잘 맞습니다. 정말. 예, 요게 좀 좋네요. 그 뭐 안 맞아서 좀 구겨 넣을 그런 것들도 없고, 당연히 좀 작게 만들었겠지만은 생각외로 좀 마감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, 뚜껑을 닫아놓고, 아, 이게 좀 닫기가 조금은, 예, 연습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은 여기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보이시죠? 요게 조금 여기 랩 밸런스가 안 맞죠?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괜찮습니다. 음. 이렇게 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